안녕하세요, 우장가족 여러분. 저는 이번에 통큰세일 비바팜에서 석류 5kg 판매하시길래 운 좋게 주문을 했습니다. 그 전에 통큰세일 해서 석류즙도 구매했는데 여자들한테 좋다는 석류도 구매해봤어요. <laughs> 저희 아이들이 여자애들인데 석류를 좋아하더라고요. 약간 쌉싸름한 떨떠름한 맛이 있는데도 그 알갱이 알갱이 하나 빼먹는 걸 좋아하나 봐요. 5kg 16개인데요. 이렇게 도착했고 하나하나 다 싸서 보내주셨고요. 이렇게 제 손 안에 들어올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잘라봤어요. 잠시만요. 이렇게 잘 보이시죠? 지금 원래 이렇게 윗둥이 있잖아요. 좀 석류를 잘못 자르면 온 사방에 다 피처럼 튀어서 어떻게 먹을까 좀 난감했었는데 초록색 창에 물어봤더니 <laughs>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요 윗둥을 잘라내고 오렌지 자르듯이 양옆에 칼집을 쭉쭉쭉 내서 그 선대로 너무 깊이 넣으면 이 알갱이들이 터지잖아요. 그러니까 살짝씩만 요렇게 칼집을 넣어가지고 그 모양대로 뜯으시면 돼요. 뜯어서 했더니 여기 한 조각을 제가 요 한 조각을 요렇게 톡톡톡 뺐더니 알갱이 하나하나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? 꼭 루비 조각처럼 반짝반짝거리고 먹어보니까 달콤한 맛도 나고 약간 끝맛이 쌉싸름하긴 한데 그 맛으로 석류를 먹는 것 같아요. <laughs> 세계의 미인들이 즐겼다는 석류 먹고 더 예뻐지고 건강하겠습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